리코더 버전이에요.
대박! 어머, 이분 꽤나 돈을 좀 쓰셨네. 지금은 책 반납하러 가는 길입니다. 책을 반납해야 된다네요. 예약한 사람이 있어서. 반납을 시작으로 저의 생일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착. 피츠로이 공원. 이게 뭐지? 아, 돈 내는 거네요. Village가 있다고 하는데 이 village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약간 사진 찍을 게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공원을 찾았어요. 이제 구글 지도에서 봤던 무슨 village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끝이네요. 이렇게 마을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조그마한 집이었습니다. 집이랍니다. 그냥 귀엽네요. 날씨가 엄청 좋네요. 오늘은 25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좀 더 더운 것 같아요. 이거 좀 보여주고 싶은데 엄청 넓습니다.
아직도 유튜브를 찍기에는 너무 어렵네요. 밖에서 카메라 들고 못 서 있겠어요. 그래도 친구가 있으면 그래도 찍겠는데 혼자는 진짜 못 찍겠어요. 안녕. 이 길이 참 마음에 드네요. 예쁘네요. 예뻐. 근데 맞아. 생각해보니까 따뜻한 곳에서 보내는 첫 생일입니다. 오호호. 참 멋진 분수가 우리도 수영을 하고 있고요. 좀 재미난 게 있어. 이 바닥에 뭐라고 써있는데 이게 언제 쓴 걸까? 이렇게 쭉 있어요. 신기하네. 옆에 공원에 왔습니다. 저 파란 잎이 있어요. 파란 그 풀이 너무 예쁘다. 어머, 예쁘다. 카메라로 혼자 놀기. 하하하. 이제 박현댕 씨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. 만나서 오늘은 벽화 거리를 갈 거고요. 그리고 인생 네컷 찍을 거고요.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이솝을 샀어요. 이제 까먹어가지고 이솝 장면을 그냥 아예 통째로 찍지 못했는데요. 벽화거리 등장. 아, 비켜. 어? 예측 불가.
진짜. 여기 이런
정말 뜬금없어. 무슨 이런?
그러게.
어? Hello. 얘 이름 뭐였지? 아, 얘 이름 뭐였지?
양들이.
쟤 걔 아니야? 가필드 아니야?
아, 맞다.
이게 끝이에요. 자, 이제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?
아, 무슨 새가 이렇게 나오라고?
조카마을입니다. 조카들이 있고요. 쓰레기통도 있고요. 멋지죠? 멋지죠? 저도 멋지다고 생각한답니다.
네.
멋지네요. 지금은 뭐 하는 중이죠?
지금
응?
숫잔지 타러 가요. 며칠 전에 굉장히 곳을 갔거든요. 무조건 꼭 거기서 찍어야 됩니다.
인생 네컷 찍어요. 너도 약간 한복도 빌려줘.
또 많다. 도도한 게 슬리데린의 맛.
너무 깜짝 놀랐어. 이게 뭐야?
아, 비켜.
<gasps> 너무너무 귀엽다. 해시태그 이벤트 하면 하나 공짜로 더 찍을 수 있대요. 웃겨라. 이게 지금 무슨 포즈를 따라한 거냐면요. 나중에 영상 청와.
네.
이제 예약한 시간이 거의 다 돼가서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
왜 네트로 내려가지?
되는 거야? 우와, 가요.
도착입니다요. 친친. 저희가 먹고 한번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뭐가 하나씩 막 추가가 되는데요. 와, 되게 멋있어 보이는 음식들. 네, 과연 이거 먹고 배가 찰까요? 아니, 진짜 맛있어.
맛있다.
와, 근데 고수 향이 진짜.
얘 레전드. 근데 나도 너무 에피타이저 스트였어가지고.
근데 진짜 지금 이게 아까 메인이거든요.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이건 뭔가요?
이거는 아까 제가 쳐봤는데 그 양지 고기 있잖아요.
에?
약간 설렁탕 같은 데 쓰는 양지머리 그 고기요.
양지고기?
양지고기래요.
제 사랑 쏨땀이 나왔는데요. 근데 살짝 피시 소스가 조금 부족해요. 제 맛있고요. 생각보다 매워요.
응.
마지막으로 나온 디저트인데요. 이게 무슨 두부가 아니야. 약간 바닐라 푸딩? 바닐라 푸딩에 passion fruit 국물, <laughs> passion fruit 시럽에 김을 올린 디저트인데요. 그냥 먹을만 해요. 맛있다라고는 안 해.
응.
네?
저희가 지금 왜 깜짝 놀랐나요?
네? 이게 무슨 가격이죠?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제이미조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비시길.
입니다. 소원?
저기요, 케이크 떨어져요. 와, happy birthday.